혹시 혼자 사시는 부모님 걱정되시나요? 특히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단 3시간입니다. 이 시간 안에 대응 못하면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부모님을 위한 뇌졸중 응급 대비법 7가지. 첫째, 전화기 옆에 119와 자녀 연락처를 크게 적어두세요. 둘째, 평소 혈압 수치를 기록해두고 가족과 공유하세요. 셋째, 말이 어눌하거나 한쪽 팔이 안 올라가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119. 넷째, 구급차 오기 전엔 음식이나 물은 절대 금지. 다섯째, 복용 중인 약은 종이봉투에 미리 모아두세요. 여섯째, 병원 기록, 질병 이력, 주소는 리스트로 정리. 일곱째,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있게 두지 않는 겁니다. 나는 괜찮아 하시는 부모님 말씀, 진심으로 믿으시면 안 돼요. 당신의 작은 준비가 부모님의 생명을 지킵니다. 지금 바로 가족과 공유해 주세요. 이런 건강 정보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구독해 주세요.